장난 아니죠? 저 템 상태 저쪽에 털렸고 옆집 털렸고 저 집으로 갔겠네. 그러면 일로 들어가서 이 집에 자 달려봅시다 또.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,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. 아, 난 잘하니까 솔커드 해야지. 비겁한 변명쟁이? 비겁하지 않은 변명이 어딨어 세상에. 오늘 방송 금방 끝나요. 26kill 남았습니다. 자, 사냥을 해볼까 이제? 어허. 친구 어딨어 친구? 두 명? 4kill? 여기 있는데? 여기 있잖아. 여기 있잖아, 여기 있잖아, 여기 있잖아. 이렇게 간단하게. 친구 오라 그래, 친구. 친구 오라 그래. 친구 오라. 너 안 죽여. 친구 오라 그래. 친구 오라 그래. 온다, 온다, 온다. 친구 온다. 나 움직임 들켰어. 아, 이거 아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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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깝다. 이거 아깝다. 아, 이거 욕심냈다. 아, 씨. 와, 씨, 욕심냈다. 와, 으아, 이거 욕심냈다. 아, 이거 담벼락이 진짜 위험한데. 얍삽하고 위험하고. 아! 아! 아, 씨, 이건 제가 이제 아, 이거 시청자 여러분들 너무 피곤해서 안 되겠다 해가지고. 야, 이게 말이 되냐? 한 방에 이거 죽는다고 이게? 포기당했다. 아! 아, 얍삽하게. 아, 이거 얍삽했다 이거는. 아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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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친구 있었다. 아, 여기 친구 있었다. 어, 여기도 친구 있다. 여기도 친구 있다. 우와, 우와, 우와. 아씨. 배 이게 타는 게 소리가 엄청나가지고. 아, 그래요. 풍월도님 들어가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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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그치? 여기 있니? 삼뚝 보고 놀래지 마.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 무서워라. 아이고 무서워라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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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 여기 있네. 아이고, 아이고 여기 있네. 아이고, 저 한번 피워볼까? 자, 아이고, 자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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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만히 있을 걸. 아이고, 아이고.
쏘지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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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씨! 너는 내가 폭탄으로 한번 싹 죽이고, 좋았어. 이러면 2kill. 폭탄으로 죽이고, 너는 내가 슈퍼펀치! 야, 안 죽었어? 그럼 너 폭탄 맞고 너 데미지 있지? 그러면은 내가 이렇게 톡 치면 죽어? 톡? 톡? 어? 안 죽어? 폭탄을 맞았는데? 톡? 어? 안 죽어? 등 마사지 좀 해줄까 그러면? 아이고, 다음 판부터는 잘하세요. 5대 때렸는데 안 죽어요? 그러면은 머리를 한 대 빵! 아, 이거 일로 가면 일로 오고? 아, 일로 가면 일로 오고? 자석이야? 어, 아, 일로 가면 일로 오고? 들어올 거야? 아, 미치겠네? 내가 뛰어서 저 문을 열면 난 죽겠지? 야, 이게. 이야!